상자째로 들고 가니까 몰래 가져가기도 쉽군. 후후후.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놔야겠어. 자, 이제 안심하고 자러 가볼까?
오, 몰래 돌려놓으려던 계획이 대실패야. 카메라 아래로 이동한 후, 자, 지금이야! 휘, 휘.
간밤에 뭔가 녹화됐나 돌려봐도 아무 일도 없네. 진짜 포가 범인이 아닌가?
이가 아파. 이빨이.
어디 봐봐. 뭐야? 완전 다 썩었잖아. 일단 이 셜커 상자부터 챙기고. 자, 오, 자, 좋았어. 그리고 여기 넣어둔 바로 이 엔더 진주.
타키 아직 멀었음?
바로 지금!
뭐야? 타키 어디 갔어? 어?
포! 여기야 여기! 포 입속의 충치를 내 마음대로 요리해주지.
그럼 안 아프게 해주셈.
아이, 나만 믿어. 내가 가져온 미세도구들로 안 아프게 주려고 했는데 엄청 아파 보이는 무기들만 있네.
타키 멈춰. 나와. 얼른 나와.
자, 치료를 시작합니다.
안 돼!
자, 어디부터 치료해볼까?
타키, 잠깐만.
응?
스탑, 스탑.
왜?
왜는 무슨 왜야? 치과 치료를 하는데 왜 무기 상자를 가져온 거야?
그러게, 분명 내 셜커 상자에는 미세도구를 넣어놨었는데 왜 무기가 들어있지?
헐, 그러게. 그거 참 신기하네. 오, 내가 바꿔치기 한 상자였냐고.
자, 일단 가볍게 시작해볼게.
뭘?
치과 치료지. 총도 작아졌으니까 그렇게 아프진 않을 거야.
그런가?
자, 그럼 시작은 가볍게 권총으로 이쪽부터 해볼까? 충치를 향해서 조준
떨린다.
발사! 탕탕!
아 따거, 아 따거.
탕탕탕!
아우, 스탑, 스탑. 선생님, 치료가 조금 아픈데요?
조금은 깎이는 것 같은데 좀 약한가? 그럼 이건 어때?
뭔데? 뭐냐고?
자, 타키더 기관총!
아따따따, 아따따따, 아따따따 따고.
이것도 안 되네. 그럼 이건 어떠냐?
잠깐만.
왜?
타키 지금 즐기고 있지?
아니, 난 지금 친구의 충치를 박멸하기 위해 힘쓰고 있지. 충치 박멸의 타키!
충치 박멸을 위해 어떻게 힘쓰고 있으시죠?
충치는 균이니까 태워버리면 될 것 같아.
오오. 뭐라고? 끼야!
왜 안 없어질까?
뭐든지 잘 아는 타키가 왜 오늘은 아무것도 모르는 타키가 된 것이지?
이상하네. 다른 걸로 해봐야 되나?
자, 다음은
스탑 스탑 타키!
응?
안 아픈 도구 없어?
사실 있지?
아니 근데 왜 안 씀?
이렇게 고생 좀 해야 포오가 이 닦는 습관이 생길 것 같아서 말이지.
No no샘 그만! 이제 좋은 걸로 해주셈. 나 사실 이 잘 닦음 완전 습관 킹임.
그래? 그런데 왜 이가 이렇게 다 썩었지?
오, 그건 오, 왜 그럴까요? 이상하네. 오,
이를 매일 닦는데도 이가 썩는다라. 그렇다면 답은 그거네.
뭔데? 포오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아니거든요. 정말 매일 닦았거든요.
포오는 이 닦을 때 올바른 습관을 모르고 있는 거야.
아닌데요. 오, 다 알고 있는데요.
그래? 그럼 충치를 하나씩 제거할 때마다 퀴즈를 내서 맞추면 안 아픈 걸로 해줄게.
헐, 오, 웃기다. 한번 내보시지.
자, 첫 번째 문제. 따란! 양치질은 하루에 최대한 많이, 오래, 가능하면 10번씩 하면 좋다. 정답은 OX.
오, 양치질을 할 때마다 세균이 없어질 테니까 오, 최대한 자주 하면 건강에 좋겠지? 흐흐흐. 정답은 오야!
정답은 X입니다.
뭐? 어째서?
양치질을 너무 자주 하면 치아 표면이 벗겨져서 오히려 안 좋다고 하네요.
에따따따따 따따 이럴 수가.
후, 제거 완료. 자, 두 번째 문제. 따단! 양치질을 할 때는 적당한 속도를 내서 좌우로 닦아주는 것이 좋다. 정답은?
이번엔 너무 빠르거나 느린 것도 아니고 적당한 속도니까 오, 치아에 손상도 안 주고 아마 정답이겠지? 오, 저는 O로 하겠습니다.
자, 적당한 속도를 내서 좌우로 닦아주는 것이 좋을까요? 정답은 X입니다.
뭐라고? 왜? 너무 느리면 양치질이 안 될 거고 너무 빠르면 뭐 또 치아가 닳는다느니 할 거잖아.
포, 틀린 부분은 그쪽이 아니야.
어? 그럼 설마?
그래, 좌우로 닦는 게 틀린 거지. 치아와 치아 사이에 낀 이물질을 빼려면 좌우 말고도 위아래로 닦아야 된다고.
그 1번 문제 때문에 속도에 집중했더니 악마 같은 타키의 계략에 넘어간 것이 그아! 파파파파파파파.
좋았어. 충치가 없으니 좋구만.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이를 열심히 좌우 위아래로 잘 닦으면 입냄새가 나지 않는다. 정답은?
오, 후후후. 입냄새 하면 내가 전문가지.
왜?
가끔 타키를 골려주기 위해 입냄새를 숙성시켜서 간 적이 있거든.
오? 야, 어째서 그런 끔찍한 짓을... 냄새나는 것 같아.
그래서 난 입냄새의 고수니까 이런 문제는 식은 죽 먹기지. 정답은 X야!
어? 왜 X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입냄새는 치아 사이에 이물질 말고도 혓바닥에서도 나기 때문이지. 그러므로 혓바닥도 깨끗이 닦아야 해. 그러니까 X!
X. 정답입니다. 역시 입냄새 고수시군요.
전혀 칭찬 같지가 않군.
<laughs> 자, 그래도 맞췄으니까 이번엔 안 아프게 해줄게. 자, 이번엔 드릴로. 자,
오, 좋아 좋아. 뭔가 간질간질한 느낌이군.
그리고 좋았어. 자, 그럼 지금까지 몇 개의 문제를 풀었지?
오, 양치질은 너무 자주 하면 안 된다는 첫 번째 문제, 그리고 좌우와 위아래로 닦아야 된다던 두 번째 문제, 그리고 입냄새 제거를 위해 혓바닥도 닦아야 한다던 세 번째 문제까지 했으니까 이제 네 번째야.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문제. 따단!
후후, 와랏!
타키는 곰돌마트에서 치약과 치실, 칫솔 세트를 주문했습니다만 배송이 너무 늦게 와서 밤에 도착했네요.
뭔 문제야?
너무 늦은 시간이라 일단 창고 셜커 상자에 넣어두고 잤습니다.
오, 그래서요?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습관대로 세면대 앞에 양치질을 하러 간 타키. 하지만 그곳에는 치약과 치실, 칫솔이 없는데요. 왜냐면 창고 셜커 상자에 있을 테니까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타키는 창고에 있는 양치질 세트를 가져와서 양치질을 했을까요? O, X.
양치질을 하려면 창고까지 가서 셜커 상자를 열고 양치질 세트를 꺼내서 다시 세면대 앞까지 와서 양치질을 해야 한단 말인가? 오, 엄청 귀찮은데? 그냥 가글만 하고 끝내는 게 낫지 않나? 오, 아니야. 타키는 나 같은 게으름뱅이가 아니니까. 오, 좋았어. 정답은?
정답은?
정답은 오야. 타키는 게으름뱅이가 아니니까.
땡! 정답은 X입니다.
아니 왜?
타키는 포네 집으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왜?
왜냐면 분명 포오가 셜커 상자를 훔쳐갔을 테니까!
완전 억지잖아 라고 하기에는 실제로 훔쳐갔었지.
탈출! 어때, 포? 이제 도둑질도 안 하고 양치질도 똑바로 할 거지?
이제 무조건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할 거야.